활용도 높은 심리학 이론 Top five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세모알. 오늘은 심리학에서 시작해 우리 사회 전반에 적용되는 흥미로운 이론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 이론들은 단순한 심리 현상을 넘어 우리의 일상생활과 사회 구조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. 오 위 인지부조화 이론. 오 위는 인지부조화 이론입니다. 천구백오십칠 년 미국의 심리학자 레온 페스팅거가 제안한 이 이론은 사람들은 자신의 신념, 태도, 행동 사이에 불일치가 생기면 심리적 불편함을 느끼고 이를 해소하려 한다는 명제로 요약됩니다. 인지부조화 이론이 주목받게 된 계기는 천구백오십 년대 말 사회심리학 분야에서 실험을 통해 이론의 타당성이 입증되면서부터입니다. 이후 이 이론은 마케팅, 정치학, 조직행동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기 시작했습니다. 현재 인지부조화 이론은 소비자 행동 분석, 정치 캠페인 전략, 조직 변화 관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중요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자동차 구매 후 고객들에게 당신의 현명한 선택을 축하합니다 라는 메시지와 함께 차량의 장점을 재확인시키는 이메일을 보냅니다. 이는 고객의 구매 결정을 강화하고 불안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참여형 의사결정으로 직원의 불안을 줄이는 구글은 주요 정책 변경 시 직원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미팅을 정기적으로 개최합니다. 이를 통해 직원들은 변화 과정에 참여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아 새로운 정책을 더 쉽게 수용하게 됩니다. 사 위 사회학습 이론. 다음은 사회학습 이론입니다. 천구백칠십칠 년 알버트 반두라가 제안한 이 이론은 인간의 행동은 타인을 관찰하고 모방하는 과정을 통해 학습된다는 명제로 요약됩니다. 사회학습 이론이 널리 알려지게 된 계기는 천구백육십 년대 반두라의 유명한 보보인형 실험을 통해 공격성의 학습 과정이 입증되면서부터입니다. 이 이론은 인간의 행동이 단순한 강화나 처벌의 결과가 아니라 사회적 맥락 속에서 학습된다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했습니다. 이 이론은 현재 교육, 범죄 예방, 미디어 영향 연구, 조직 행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중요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교육 현장에서는 롤모델을 통한 학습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. 또한 미디어 literacy 교육에서도 미디어가 행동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는 데 이 이론이 적용되고 있습니다. 삼 위 자기결정성 이론. 삼 위는 자기결정성 이론입니다. 천구백팔십오 년 에드워드 대시와 리처드 라이언이 제안한 이 이론은 인간의 동기는 자율성, 유능감, 관계성이라는 세 가지 기본 심리 욕구의 충족 정도에 따라 결정된다고 주장합니다. 자기결정성 이론이 주목받게 된 계기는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내재적 동기의 중요성이 강조되면서부터입니다. 이 이론은 외재적 보상만으로는 지속적인 동기부여가 어렵다는 점을 지적하며 새로운 관점을 제시했습니다. 현재 이 이론은 교육, 조직관리, 스포츠 심리학, 건강행동 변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.
또한 건강 증진 프로그램에서도 개인의 자율적 선택을 강조하는 접근법이 적용되고 있습니다. 자기결정성 이론의 구현 사례로 넷플릭스는 직원들에게 휴가 일수를 정하지 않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이는 직원들의 자율성을 존중하고 책임감을 부여하는 정책입니다. 나트륨 줄이기 캠페인은 개인이 자신의 식습관을 스스로 점검하고 개선할 수 있도록 교육과 정보를 제공했습니다. 이는 개인의 자율적 선택을 통한 건강 증진을 강조하는 접근법입니다. 이 위 마인드셋 이론. 이 위는 마인드셋 이론입니다. 캐롤 드웩이 이천육 년에 체계화한 이 이론은 고정 마인드셋이냐 아니면 성장 마인드셋이냐에 따라 학습과 성취가 크게 달라진다는 명제로 요약됩니다. 마인드셋 이론이 대중적으로 알려지게 된 계기는 이천육 년 드웩의 저서 마인드셋이 출간되면서부터입니다. 이 이론은 개인의 성공과 실패를 결정짓는 요인에 대해 새로운 시각을 제시했습니다. 현재 마인드셋 이론은 교육, 조직관리, 스포츠 심리학, 개인 발전 등 다양한 분야에서 중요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학교에서는 학생들의 성장 마인드셋을 촉진하는 교육 방법을 도입하고 있습니다. 또한 기업에서도 직원들의 역량 개발과 혁신을 위해 성장 마인드셋을 강조하는 조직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일 위 프레이밍 효과. 일 위는 프레이밍 효과입니다. 천구백팔십일 년 다니엘 카너먼과 아모스 트버스키가 제안한 이 이론은 같은 정보라도 어떻게 제시되느냐, 즉 프레임에 따라 사람들의 의사결정이 달라진다고 주장합니다. 프레이밍 효과가 주목받게 된 계기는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행동경제학의 발전과 함께입니다. 이 이론은 인간의 의사결정이 항상 합리적이지 않다는 점을 보여주며 경제학과 심리학의 새로운 접점을 만들었습니다. 현재 이 이론은 마케팅, 정책 수립, 의사소통 전략, 의료정보 전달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의료 영역에서 수술 성공률을 구십 퍼센트 생존율로 표현하는 것이 십 퍼센트 사망률로 표현하는 것보다 환자들에게 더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집니다. 운동 장려 메시지에서 운동하면 건강해진다는 이득 프레임이 운동하지 않으면 건강이 나빠진다는 손실 프레임보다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심리학에서 시작해 우리 사회 전반에 적용되는 다섯 가지 흥미로운 이론들을 살펴보았습니다. 이 이론들은 우리 사회의 복잡한 현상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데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. 여러분도 자신의 분야에서 이러한 이론들을 응용할 수 있게 되면 좋겠어요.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유익했기를 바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